만약 당신이 보통 한 가지 근육 운동을 삼 세트 정도 한다면 이 세트는 체력으로 해야 하고 마지막 세트는 정신력으로 해야 한다. 정신력으로 한다는 것은 마지막 세트에서 스물세 개 정도 개수를 못 채우고 실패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 실패라는 것이 단순한 것이 아니다. 굉장히 어려운 것이다. 당신이 스쿼트, 프레스, 컬 어떤 종류든지 해당 운동의 수축 동작을 하는 도중에 멈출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마지막 세트를 끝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어떤 중량을 올리려고 힘을 쓰다가 반 정도 올린 상태에서 도저히 나머지 반을 올리지 못하고 바둥바둥 대다가 끝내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대부분 중량을 올리려고 하다가 멈추는 것이 아니라 중량을 내려놓고 세트를 마친다. 이것을 포기라고 하는 거이다. 개수를 성공하면서 맞춰야 제대로 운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포기하지 말고 실패해야 한다. 그래서 헬스는 정신력으로 하는 것이다. 반드시 정해진 횟수를 못 채우고 실패해야 근성장을 이룰 수 있다. 횟수를 채우고 그만두는 것은 오히려 근성장에 실패하는 것이다. 횟수를 못 채우고 그만둬야, 그만둬야 근성장에 성공한다는 것을 명심하라. 횟수를 성공하고 운동을 마치면 근육세포는 절대로 동기부여를 갖지 못한다. 횟수를 성공하지 못했다는 실패의 기억이 근육세포에 동기를 주는 것이다. 목표 근육이 해당 중량을 올리지 못한 스트레스는 목표 근육이 더 강한 조직과 근세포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것은 생리학적으로도 확인된 사항이다. 당신이 어떤 세트를 실패하더라도 계속 그 중량을 사용하면서 운동하다 보면 반드시 완벽한 동작으로 정해진 횟수를 성공하는 때가 온다. 그날이 바로 당신의 근성장이 비로소 일어나기 시작하는 시기이다. 정해진 횟수를 완성하는 날은 한 번뿐이라는 것을 명심하라.